시나몬 향이 기분 좋게 배어드는 향긋한 뱅쇼탕이었어. 홀리베리 왕국의 톡톡 튀는 후르츠펀치 대중탕과는 또 다른 매력이네. 자연스레 섞여들어도 특별한 점은 보이지 않고 향긋한 포도주스만 잔뜩 마셔버렸군. 지금까지 내가 알던 비스트이스트 대륙과 달라서 아리송해.
젤라로.
젤라라라라.
<laughs> 디저트 생물들마저 낭만적인 술래잡기를 즐기는 걸 보면 정말 여긴 행복의 낙원인 걸까? 아직 비스트이스트 대륙에 대해서 알아가야 할 것 투성이구나. 어디선가 들려오는 리라 연주까지 듣고 있으면 왠지 편안한 기분이 드네. 연주를 하고 있는 건 멋진 연주였어.
<laughs> 감사합니다. 뱅쇼탕에 다녀오는 길이신가요?
덕분에 쌓였던 피로가 말끔히 풀렸지.
갑작스럽게 이곳으로 모셨는데도 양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파블로바맛 쿠키는 반죽이 말랑해서 아직 시야가 좁지요. 다른 쿠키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곤 해요.
그건 반죽이 말랑하지 않아도 다들 자주 하는 실수인걸. 심지어 아주 오래된 친구 사이에도 말이야. 상대의 마음을 잠시 잊을 정도로 누군가의 사랑이 파블로바맛 쿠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닐까? 적어도 난 그랬던 것 같아.
당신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무엇이었기에?
그건... <laughs> 우린 오늘 처음 만난 사이인데 그런 게 궁금해?
네, 정말 궁금해요.
어?
<laughs> 전 이 낙원에 들어온 모든 쿠키가 행복하길 바라고 있거든요.
아, 그렇지. 여긴 행복을 위한 낙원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당신은 이곳에서마저 자기 행복을 다른 것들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나 걱정이 되어서.
충분히 즐기고 있는걸. 뱅쇼탕과 연주도 만끽하면서 말이야.
마음속 공허함은 목욕과 연주로는 채울 수 없는 거려. 당장 그 마음을 채울 수 있는 행복을 찾을 수 없을지라도 여기에 있는 동안 마음조차 채우지 못하게 하는 복잡한 일들은 잠시 잊고 당신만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만을.
당신만을.
아, 저기 뒤에서 널 애타게 기다리는 쿠키가 있는 것 같은데.
어머나, 대화가 즐거워 명상 시간이 다가온 줄도 몰랐군요. 부디 머무는 동안 달콤한 휴식을 즐겨주세요. 당신의 진정한 행복을 기원할게요.
고마워. 아, 왜인지 저 쿠키 앞에선 자꾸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아. 나도 모르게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말까지 하고. 어라? 정글전사 쿠키? 너 정말 기척이 없구나.
이거 줄게.
맛있는 열매만 고르는 재주가 있다니깐.
강한 쿠키, 향이 바뀌었어.
향? 아, 아마 뱅쇼향이 아닐까? 정글전사 쿠키 너도 아직 안 가봤다면 들어가봐.
뱅쇼탕 아니야. 달콤한 향기 나.
그래? 그렇다면 포도주스 향인가? <laughs> 와일드베리맛 쿠키에게 걸리면 큰일 나겠는걸.
음.